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이번 주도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예, 예.
네,
댓글이 갈수록 늘어나고 양질의 댓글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예.
이번 주 댓글은요, 개인택시 노후차 변경할 때 신차나 이 년 안 된 중고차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중고차는 사유 유무, 영업용 이력 이런 거는 상관없나요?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예, 예. 전에는 중고차가 그 개인 택시로 갈 수 있는 대폐차라고 그러거든요.
네.
대 들어오고 나가고 그래서 그 대폐차라 그래요.
네, 네.
그런데 전에는 그 규정이 일 년이었어요.
네.
일 년이었는데 차가 향상되고 차 성능이 좋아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년으로 늘어났고, 에, 중고차나, 어, 영업용 이력이 있어도 상관없이 이 년이 안 됐으면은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신차도 되고 이 년 안 된 중고차도 되는데 영업용 차도 된다 이런 얘기죠?
어, 그렇죠. 예, 예.
네. 이번 댓글은요, 양수교육 받으시는 분들 중 대다수가 지리는 모릅니다. 거진 맨땅에 헤딩이 표현이 맞다고 봅니다. 하다 보면 레벨업 되리라 생각됩니다. 흐, 사실이고요. 이런 댓글 달았습니다. 대부분 양수교육 받고 나오시는 분들이 지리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모르죠. 본인이 전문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그, 그, 그 지역이나 좀 알지, 자기 사는 구나 알지, 전체 지역을 다, 다 알기는 어렵죠.
네. 네.
그런데 요즘은 같은 경우에는, 아, 앱이 잘 개발돼 가지고, 아, 지리 몰라도 충분히 가능한 이유가 카카오나 일반 그 콜을 받아서 이용하게 되면은 저 지도가 딱 떠가지고 거기 가는 거리까지 다 계산해 갖고 금액까지 설정해서 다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리 몰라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찾아다니는데 지장 없어요.
네.
예, 예.
네. 저도 살고 있는 도시에 지금 한 삼십 년 살고 있는데 사실 세부적인 지리 잘 모르거든요.
그러죠. 본인이 다니는 길이나 알지 전체 지리를 다 알 수는 없는 거죠.
네.
예, 예.
네네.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어떤 게 달렸냐면요. 대표님은 인천 개인택시만 취급하나요? 서울 개인택시도 취급하시는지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개인택시 하고 싶은데 알만한 데가 없어서 질문드립니다. 그랬습니다. 대표님 서울 개인택시도 취급하나요?
예, 예. 서울 개인 택시도 저희가 장안평 업소하고 저희하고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쪽으로 넘어가지고 같이 진행을 하는데 서울, 아, 서울 위주로 해가지고요.
네.
서울, 안양, 의왕, 과천, 군포, 부천, 시흥, 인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아, 이번 댓글은요. 어, 서울 매수세가 없으니 너무 많이 쌓여있는 것 같아요. 일억 원 지켜지려나 깨지려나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대표님은 서울 시세가 어떻게 되리라고 보세요?
예, 제가 지금 소폭소폭 하한가로 내려간다고 했는데 정확한 금액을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그건 저희도 정확한 금액은 얼마까지 떨어진다는 건 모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 사실인 거는 아, 개인 택시 팔려고 내놓은 매물이 지금 많이 쌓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인 택시 조합에서 지금 매입 자체를 안 해요.
네.
판매만 하고 있지. 그런데 개인 택시 조합에서 매입 판매하는 그 방법이 좀 잘못된 게, 지금 매입은 안 하고 판매는 일억 천오백 선을 얘기하거든요.
네.
그런데 시중에서 판매되는 금액은 그 천만 원 돈이 더 싼데 과연 개인 택시 조합에 가서 매매할 분이 몇 분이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서울이 이 조합에서 개인택시 매매 업무를 하게 되면서 조합원들한테 이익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시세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역효과가 난 거죠. 역효과가.
네.
예, 개인 택시 조합에서 매매를 관장하면서 사전에 시장 조사를 충분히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구구주먹식으로 밀어붙인 게 화근이 된 거죠. 예, 예.
네, 네. 또 서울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은 어, 서울은 수입이 좋은데 시세가 그에 따라가지 못한다 그런 불만이 있더라고요.
예, 예.
대표님, 이거 수입이 좋아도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수요와 공급에 따라 면허 시세가 형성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그렇죠. 서울 같은 경우는 거의 오만 대 육박하잖아요.
네.
대수가 많으니까 아마 그런 거 문제도 좀 생길 거예요. 그리고 투명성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어느 업체가 몇 대를 보유하고 있고 그 통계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예, 예.
네. 네. 이번 댓글은요. 경제가 파탄나는 중이라 계속되는 매출 감소, 강화되는 고령 운전자의 적성검사, 목돈 마련을 위해 매도하려는 사람이 더 많은 영향 때문에 시세는 앞으로도 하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분은 뭐, 어, 개인택시 시세 하락을 예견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대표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예, 예. 아, 안정적인 구조에서 지금 거의 정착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급격한 하락은 있을 수가 없고, 고령자들 자격 유지 검사 강화해서 할 수, 할 수 있는 분들은 다 통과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령화됐다고 해서 개인 택시 담보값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네.
예, 예.
네. 그리고 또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개인택시 시세가 지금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런 면도 있죠.
그렇죠. 쉽게 말해서 일억 오천 정도 해가지고 창업할 수 있는 게 과연 몇 가지나 될 수 있겠냐고요.
네, 네.
원금 보장되고, 아, 손실률 가장 적은 걸 선호하다 보니까 개인 택시 시장 좋은 게 없기 때문에 이분 말씀대로 고령 운전자들 강화해가지고 자격 유지 검사 떨어지고 개인 택시값 내려간다는 것은 잘못된 판단이에요. 예, 예.
네.
왜 그 고령 운전자 적성 검사를 지금 설렁설렁 한다고 그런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국가공인업소에서 자격 유지 검사하기 때문에 설렁설렁이라는 건 없어요.
네, 네.
그러면 떨어진 사람 한 사람도 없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주 신체적으로 좀 혼미하거나 뒷받침 안 되는 사람 외에는 거의 다 통과가 되니까 나이 드셨다고 해서 자격 유지 검사 강화한다고 해도 통과할 사람 다 통과돼요. 예, 예.
네, 네. 대표님, 이번 댓글은요. 어, 개인 택시 시작했는데 적성에 안 맞아서 그냥 세워두고 있습니다. 육십일 세가 안 되어 매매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저희들이 항상, 어, 방송할 때마다 얘기하죠. 개인 택시 선택할 때 오 년 조건 그게 있으니까, 오 년 조건 제한이 있으니까 항상 선택할 때 좀 유념하셔야 된다. 그런 말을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그죠?
예, 예. 요즘은 그래서 저희도 오는 손님들한테 상담할 때 젊은 층들한테 그걸 물어봐요. 이건 자격 조건이 더 돼가지고 개인 택시를 사도 본인이 적응을 못하게 되면은 팔게 되면은 오 년 동안 팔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네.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정 자신이 없으면 법인체 가서 한두 달 경력을 쌓고 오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오 년이 안 되면은 팔 수 있는 방법은 진단밖에 없어요. 해외 이민이나 진단. 내가 일 년 동안 이상 치료를 위하는 질병 외에는 없는데 요즘 가끔 가다 보면 그걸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전에 인천 같은 경우는 오 년 미만인 된 사람이 팔 때는 허위로 신체 검사를 허위로 발급받아 가지고 허위 진단이죠. 그걸로 해서 팔아가지고 인천 같은 경우는 된소리를 맞았어요.
네.
된소리 맞아가지고 잘못된 사람들이 다 법적 처벌을 받았고 지금은 그게 거의 백 퍼센트 없어졌는데 지금도 보면은 가끔 그런 업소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인천이 아니고 지방업소예요. 팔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팔 수 있는 방법은 허위 진단 외에는 없습니다.
네.
현혹되지 마세요. 그건 불법이에요. 예, 예.
절대 그 허위 진단서 그 눈 돌리면 안 됩니다. 그죠?
예, 그렇죠.
네. 이번 댓글은요. 서울은 개인 택시 조합이 시세 다 말아먹는 중이지요. 조합보다 매매상이 더 싸게 파니 다시 팔천만 원대로 내려가겠군요. 이랬는데 서울 개인 택시가 팔천만 원까지 내려가지는 않겠죠?
거기까지는 내려가지 않는데 개인 택시 조합에서 매매를 추진한 것까지는 참 좋은 긍정적인 현상인데 그 관리를 못한 거고 사전 조사를 못했다는 얘기죠.
네. 네.
네. 사전 시장 조사를 해가지고 통계를 정확히 낸 상태에서 기존 협력, 기존에 사이드에 있는 업체하고 같이 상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밀어붙인 게 없어서 잘못된 거죠.
네.
그래서 어, 미스가 생긴 거예요.
네.
예.
서울 개인택시 조합에서 개인택시 매매 업무를 관장하게 되면 조합원들한테는 분명히 이득이 되는데 이게 좀 현실적으로 잘 안 되나 봐요.
일단은 대수가 너무 많잖아요. 서울 같은 경우는 오만 대인데 조합에서 그 오만 대를 어떻게 다 생, 어, 커버를 할 수 있냐 이거죠.
네, 네, 네,
서울시에서 나오는 매물이 월 이백오십 대에서 삼백 대 나오는데 조합에서 그 많은 매물 다 소, 절대 소화 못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이번 댓글은요. 돈은 벌 수 있으나 시간은 벌 수가 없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분들은 다른 사업 하시면 됩니다. 시간과 자유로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직업입니다. 특히 은퇴하시는 분이나 장년층에게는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어, 사실 개인 택시 큰 돈 버는 직업은 아니죠.
개인 택시는 가장 정직한 직업이에요.
네.
내가 이런 만큼 보수가 따르는 거고 이러지 않으면, 어, 수익은 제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체력 관리를 잘하라고 말하는 게 본인 체력 관리를 잘해야 이러는 시간도 일정 기간을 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이 보장되는 거지, 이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돈이 아니고 아, 한 분 한 분 모셔서 금액이 맞춰지기 때문에 이건 진짜 성실한 사람 아니면 힘든 거죠.
네.
예.
이분 얘기처럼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사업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죠?
근데 아, 사업하기에는 아, 정년퇴직을 하고 오거나 아, 나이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 요즘은 개인택시 시장으로 많이 접근을 하기 때문에 사업하기에는 부담이 따르고, 그리고 아, 일정 금액 투자해서 그 원금을 보장받는 직업을 택하다 보니까 개인택시, 개인택시 쪽으로 많이 선호를 하시는 거죠.
네네.
예.
시간과 자유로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직업이 이 개인 택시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아요. 개인 택시는 어, 풀로 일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일하는 시간과 휴문 시간이나 이걸 본인 스스로 결정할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여가 생활도 즐길 수 있고, 아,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서클들이 많아요.
네.
운동 좋아하는 사람은 축구하는 사람은 축구 서클, 테니스 하는 사람은 테니스 서클, 어, 사교춤 추는 사람은 사교춤 서클, 테니스 치는 사람은 테니스, 배드민턴은 배드민턴. 인천 같은 경우에도 서클이 거의 한 천 개 이상 돼요.
네.
예, 예.
네.
그 서클 활동을 같이 해서 같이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거죠. 예, 얼마나 좋아요.
네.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표님.
예.
네. 이번 댓글은요. 인천이 서울보다 못 버는데 왜 더 비싼지 참말로 모르겠네 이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표님 설명 좀 해주세요.
인천도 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서울 못지않게 수익은 똑같은데, 서울 같은 경우는 인구도 많고, 아, 유동인구가 일단 많잖아요.
네.
인구가 많고 지역이 광범위해서 수익도 좋고 그러지만은 인천도 서울 못지않게 지역도 높고 수익도 거의 비슷한 구조예요. 어, 개인 택시 넘버 시세도 그러잖아요. 개인 택시 넘버 시세도 서울은 지금 타도시에 비해서 더 금액이 낮잖아요.
네.
돈벌이 잘 되는데 왜 낮냐, 그걸 따지면은 기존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억 이천을 하잖아요. 그건 돈벌이 더 안 돼요. 돈벌이 더 안 돼도 높은 금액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네.
개인 택시 넘버 시세하고 아, 돈벌이하고는 별개예요. 예, 예.
네. 대표님, 어, 인천이 시세가 그 서울보다 좀 높은 거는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어, 대표님은 생각하고 계세요?
인천 같은 경우는 꾸준한 인구 유입과 어, 인천 도심지를 중심으로 해서 개발이 계속 돼가지고 인구 유입이 꾸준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파는 인원과 사는 인원 사람의 수가 거의 일치해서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서울 같은 경우는 파는 분은 많은데 사시는 분이 적으니까 당연히 가격이 하락하는 거고.
네.
예, 예.
그러니까 서울은 수입이 좋아도 어, 개인 택시 면허 시세에서 수요와 공급 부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시세가 좀 낮게 형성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어, 그렇죠. 팔려고 내놓은 매물이 많으면은 당연히 사, 사는 분이 많으면 가격은 올라가지만은 살려고 하는 분이 적으면은 매물이 아무리 많으면 뭔 소용이 있냐고요. 사는 분이 있어야지.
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매물이 많이 나왔을 때는 떨어지는 거고 매물이 적었을 때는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게 시장 경제 원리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시장 경제 원리에 따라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어, 면허 시세가 형성되니까 어, 수입하고는 조금 음, 그거 일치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죠?
어, 그렇죠. 면허 가격이라는 거는 어, 수익이 좋다고 해서 금액이 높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네.
지금 어, 요 수도권 중에서는 어, 화성 쪽이 지금 개인 택시 시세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거기는 인천이나 서울보다 어, 수익면은 적어요.
네.
수익면은 적어도 그 지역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 택시 시세가 높게 올라가는 거죠. 그 지역에서는 그래도 개인 택시 수요자가 많이 몰리고 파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그것 때문에 면허 시세가 높게 형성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대표님, 이번 댓글은요, 어, 요즘 세상을 반영한 것 같은데 비상계엄 택시값 하락할 것인가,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대표님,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인해서 어, 개인 택시 시세가 하락할 거로 보세요?
개인 택시 시세하고는 무관하고 손님은 수는 줄어들죠.
네.
지금 경기가 불안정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움직이는 걸 좀 꺼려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수익면에서는 떨어져도 개인 택시 넘버 시세하고는 별반 영향이 없어요. 예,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댓글에 비상계엄하고 택시값 하락하고 이렇게 이 댓글을 달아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이런 뭐 세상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는 일이라서 택시 시세는 반영이 안 되는 거겠죠, 그죠?
그렇죠. 이건 택시는 직업인데 직업의 비상계엄 선포했다 해서 그 직업의 전환이 될 수 있나요?
네. 네.
예, 예.
대표님 보시기에 개인 택시 시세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세요?
수요와 공급이죠.
네.
일단은 지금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개인 택시 파시는 분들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고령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젊은 층에서 많이 사가지고 유입을 해야 되는데 그 유입이 안 되면은 파는 분은 많고 사는 분이 적으면은 당연히 개인 택시 넘버 시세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네. 대표님, 만약에 지금보다도 경기 상황이 더 안 좋아지게 되면 그럼 개인 택시 시세는 더 올라가게 되나요?
개인택시 시세는 다른 경기가 더 안 좋아도 개인택시 넘버 시세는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불확실성 때문에 그런 거죠. 다른 사업에 투자하게 되면은 그 원금마저 못 건드리는데 개인택시는 그래도 일정 금액을 물고 있기 때문에 그걸 더 선호하기 때문에 개인택시 시세는 경기가 안 좋아도 어느 정도 금액을 물고 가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경기가 안 좋아져도 어, 그나마 개인택시 시세는 안정화돼 있기 때문에 어, 개인택시 시세는 계속 이렇게 예, 현상 유지를 할 거라 이렇게 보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개인택시 시세는 그렇게 갑작스럽게 폭락이라는 게 없는 거죠.
네.
일정 금액을 물고 간다는 얘기죠.
네.
예, 예.
그 개인택시는 제이의 직업과 관련해서도 퇴직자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라 제 생각에도 시세는 그렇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이유가 지금 베이비붐 세대 인원이 천만 명이라 그래요. 천만 명이 그분들이 다 개인 택시는 하는 거 아니더라도 기존에 명퇴해서 은퇴해서 나오는 분들이 나오기 전에 본인이 제이의 직업을 생각해서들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네.
그걸 준비해서 나오는 과정에 개인 택시 선호도가 일 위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인구 유입이 늘지 않아도 노령 인구는 늘기 때문에 개인 택시는 더 어, 상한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개인택시 댓글 소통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